장윤정씨에게 사십사 세의 나이에 왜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났을까? 충격적인 건강 상태와 위암설의 진실. 가족과 팬들의 오열 속 밝혀진 진실. 최근 연예계와 대중문화계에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지며 누구도 예상치 못한 파장이 일고 있다. 대한민국 트로트의 아이콘 미스터 트롯 삼의 심사위원 장윤정 씨가 사십사 세의 나이에 돌이킬 수 없는 건강 악화와 위암 진단설에 휩싸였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이다. 이 소식은 단순한 건강 문제를 넘어 오랜 시간 숨겨왔던 가족 간의 갈등과 극심한 스트레스, 그리고 끊임없는 무대 위의 압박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는 주장이 제기되면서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지난 몇 주 동안 장윤정 씨의 건강 상태에 관한 여러 목격담과 내부 정보가 언론에 공개되었으며 그 내용은 마치 한 편의 스릴러 소설처럼 전개되고 있다. 가까운 관계자에 따르면 장윤정 씨는 최근 몇 달간 극심한 피로감과 체중 감소, 잦은 두통과 소화불량 증상을 보였다고 한다. 이와 함께 병원 내부에서는 의료진들조차 그녀의 상태를 경악하며 그 원인을 단순한 피로 누적으로 설명할 수 없었다는 충격적인 평가가 오갔다. 전문가들은 과도한 일정과 불규칙한 생활 습관, 그리고 감당하기 어려운 심리적 부담이 그녀의 몸에 심각한 손상을 입혔다고 분석한다. 한편 장윤정 씨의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은 오랜 시간 동안 숨겨왔던 가족 간의 갈등과 금전 문제, 그리고 그로 인한 정신적 고통을 토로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으로 불굴의 의지로 살아온 그녀였지만 성공의 이면에는 어머니와의 심각한 갈등과 수많은 희생이 있었다는 것이다. 가족 간의 불화와 끊임없는 재정적 압박이 결국 그녀의 마음과 몸을 모두 지치게 만들었다는 내부 고발이 전해지면서 대중들은 그녀가 겪어온 고통의 눈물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더욱이 최근 한 인터뷰에서 장윤정 씨는 자신의 건강 문제에 대해 지금까지 감춰왔던 내 고통과 두려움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이 쉽지 않다며 자신의 한계에 다가섰음을 암시하는 발언을 하기도 했다. 이 인터뷰는 오랜 시간 동안 엄격한 이미지로 대중에게 사랑받아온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를 여실히 드러냈으며 동시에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불안감과 염려를 낳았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우리의 영원한 히어로가 이 어려움을 꼭 이겨내길 바란다. 어머니와의 오랜 갈등, 그리고 끊임없는 압박 속에서 무대 위에 선 그녀의 용기에 경의를 표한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쏟아내고 있다. 그러나 이 모든 소식의 중심에는 위암 진단설이라는 충격적인 의혹이 자리 잡고 있다.
의료진의 내부 정보에 따르면 장윤정 씨는 최근 실시한 정밀 검진에서 위장에 심각한 이상 징후가 발견되었으며 이를 두고 위암 초기 증세로 해석하는 의견이 다수 제기되었다. 이러한 상황은 단순한 스트레스성 소화불량이나 피로 누적과는 차원이 다르다며 전문가들은 경고하고 있으며 이미 일부 병원에서는 추가 검진과 치료 계획을 서둘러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장윤정 씨의 소속사 역시 현재 건강 상태에 대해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빠른 시일 내에 정확한 진단과 치료에 착수할 것이라고 입장을 밝혔다. 이와 함께 방송 제작진과 관계자들은 장윤정 씨의 향후 활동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명하고 있다. 미스터 트롯 삼 프로그램의 제작진은 장윤정 씨의 건강이 최우선이라며 필요한 경우 프로그램 스케줄을 조정할 것이라고 전했다. 실제로 최근 무대 위에서의 잦은 기력 저하와 힘겨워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대중들 사이에서는 그녀가 무대에서 물러설 것이라는 추측이 무성해지고 있다. 또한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개인의 건강 문제를 넘어 대한민국 연예계 전반에 걸쳐 스트레스와 과로, 그리고 인간적인 고뇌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고 있다. 많은 연예인들이 무대 뒤에서 감추고 있던 고충과 건강 문제를 호소하며 우리 모두가 한계에 다다를 수 있다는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대중들은 이와 같은 소식에 깊은 공감을 표하며 건강한 삶과 정신적 안정을 위한 사회적 관심을 촉구하고 있다. 현재 장윤정 씨는 소속사의 관리하에 안정적인 치료와 휴식을 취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으며 그녀의 가족 또한 오랜 갈등을 해소하고 화해를 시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팬들과 지인들은 가족의 사랑과 응원이 가장 큰 치유의 힘이라며 그녀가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무대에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이처럼 장윤정 씨에게 닥친 이번 위기와 그 배경에는 단순한 우연이나 외부 요인만이 아닌 오랜 시간 쌓여온 심리적, 신체적 스트레스와 가족 간의 깊은 갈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는 분석이 팽팽하다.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이 비극적인 사태는 무대 위의 화려한 미소 뒤에 숨겨진 고통과 슬픔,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극복하려는 한 인간의 굳건한 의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준다. 앞으로 장윤정 씨의 건강 회복과 재기 여부에 대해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보이며 이번 사건이 연예계 전체에 미치는 영향 또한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다. 팬들과 관계자들은 우리의 영원한 트로트 여왕이 다시 한번 힘을 내어 무대를 빛내줄 날을 기다리고 있다며 지속적인 응원과 관심을 보내고 있다.
이 충격적인 건강위기와 가족 간의 갈등, 그리고 위암 진단설에 대한 진실은 앞으로 더욱 면밀한 조사와 보도를 통해 밝혀질 것으로 예상되며, 그 과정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한 사람의 인간적인 고뇌와 이를 극복하려는 불굴의 의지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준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각지의 병원과 의료진, 그리고 팬들의 뜨거운 응원 속에서 장윤정 씨의 치열한 싸움은 계속되고 있다. 그녀가 다시 한번 무대 위에 서서 대중에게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는 한마음으로 그녀를 지켜보고 응원해야 할 것이다. 장윤정 씨의 건강 악화 소식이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 언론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그녀의 위암 진단설과 건강 문제는 단순히 한 연예인의 이야기로 그치지 않고 전 세계적으로 큰 관심을 모으는 이슈로 떠올랐다. 특히 세계적인 언론과 유명 뉴스 매체들은 장윤정의 건강 위기와 그 배경을 다루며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반응을 보였다. 일본의 주요 매체인 엔에이치케이와 산케이신문은 장윤정의 위암 진단 소식을 전하며 한국의 트로트 아이콘 장윤정이 건강 위기로 무대에 서지 못할 수도 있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며 크게 보도했다. 일본 팬들은 그녀의 건강 상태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하며 트로트의 여왕으로서 그녀의 영향력과 아름다운 음악에 대한 존경을 드러냈다. 한 일본 팬은 장윤정의 목소리는 일본에서도 수많은 이들에게 위로를 주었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다. 미국의 엔비씨 뉴스와 씨엔엔은 장윤정 씨의 건강 문제에 대해 더 깊은 인식과 이해를 보였다. 장윤정은 한국의 트로트 음악을 세계적으로 널리 알린 여왕이자 수많은 팬들에게 영감을 준 인물이다. 그러나 그녀의 건강 문제는 단지 그녀 개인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많은 연예인들이 겪고 있는 과로와 스트레스의 문제를 드러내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 엔비씨 뉴스는 또한 장윤정의 투병과 회복은 모든 사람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한다. 과로와 스트레스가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그리고 건강을 돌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라고 전했다. 영국의 비비씨와 프랑스 이십사는 장윤정의 건강 악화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극도의 과로와 연예계의 무리한 일정에 의한 결과로 분석했다. 비비씨는 장윤정의 사례는 한국 연예계뿐만 아니라 전 세계 연예인들에게도 중요한 경고가 될 것이다. 무대 위에서의 불굴의 정신은 존경받지만 그 이면에는 끊임없는 스트레스와 건강 문제라는 대가가 따른다고 평가했다.
프랑스 이십사 역시 연예계의 과도한 일정과 팬들의 기대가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극도의 압박을 가하고 있으며 장윤정이 이를 극복하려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교훈이 될 것이다라고 전했다. 중국의 씨지티엔과 차이나데일리는 장윤정의 건강 문제를 보도하면서 연예계에서의 불안정한 생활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이미지뿐만 아니라 그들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며 신중한 접근을 보였다. 이들 매체는 장윤정이 겪고 있는 고통은 전 세계의 연예인들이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이며 그녀의 회복을 위해 전 세계가 함께 기도하고 있다고 전했다. 인도의 엔디티비와 타임스 오브 인디아는 장윤정의 상황에 대해 따뜻한 응원을 보냈다. 장윤정의 목소리는 아시아 전역에서 사랑받고 있다. 그녀의 건강 악화는 모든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으며 그녀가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는 메시지를 전했다. 또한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그녀의 강인한 의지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고 그녀와 함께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고 덧붙였다. 국제 언론은 장윤정의 건강위기 사건을 단순히 연예인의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 과도한 스케줄과 무대에 대한 부담을 짊어진 아티스트들의 현실을 조명하며 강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이러한 반응은 장윤정의 건강 회복을 기원하는 마음과 함께 연예계의 건강 문제에 대한 전 세계적인 논의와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